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만쌤입니다. 이제 또 오후 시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그 휴일에 한번 좀 쉬고 있는데 쉬다 보니까 또 재미있는 또 영상과 노래를 듣게 됐어요. 여러분 많이 좋아할 거예요. 트로트. 요즘 트로트에 대한 열풍이 장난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전에 트로트 뭐 트로트 트롯 뭐야 트롯 미스트롯인가? 미스트롯이죠. 미스터 트롯, 뭐 미스트롯, 뭐 TV조선에서 한때 뭐 유행을 했죠. 유행을 해가지고 그 당시 때 뭐 1, 2등 하신 분들은 돈방석에 오르고 나름대로 뭐 노래도 잘 부르고 했는데, 전 요번 최근에 보니까 뭐 현역가왕이라고 있더라고요. 현역가왕 MBN이죠. MBN에서 제가 잠시 봤는데 너무나 노래를 잘 부르는 거야. 또 깜짝 놀랐습니다. 예전에 뭐 송가인 송가인 하던데 뭐 송가인 팬도 있겠지만은 저는 뭐 송가인 스타일의 그런 보이스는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런데 요즘 보니까 그 마이진이라고 있다. 마이진. 그 약간 좀 키가 작은 여성인데 약간 뭐 보이시 스타일 그런 여성 같아요. 무명 생활을 한 10년 정도 했다고 하는데 너무나 잘하는 거야. 이 가창력이 아주 월등해요. 가창력도 좋고 이 또 무대 퍼포먼스가 장난이 아닌 거야. 응? 거기에 나도 쏙 빠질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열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팬클럽도 많이 생겼다고 하는데 하여튼 뭐 마이진 같은 친구들 참 노래 잘 부르대요. 뭐 옆에 보면 전유진, 뭐 김다현 그런 어린아이들도 있는데 너무 어린아이들이 막 트로트 부르는 것은 별로 이렇게 끌리진 않는데 이제 마이진이나 뭐 김양 같은 이런 가수들이 좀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뭔가 좀 노래를 부르면서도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 느낌, 표정, 느낌. 하여튼 그런 것들을 잘 표현하는 것 같아요. 하여튼 마이진이라는 그 여가수를 보면서 좀 잠시나마 좀 <laughs> 흥을 돋궜습니다. 흥을 돋우다 보니까 시간이 흘러가네요. 이게 현역가왕이 보면 일본 애들하고 이렇게 뭔가 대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일본의 그 가수를 봤어. 일본 가수를 보니까 굉장히 밋밋해. 너무 밋밋해요. 저도 일본 노래를 좀 좋아하는 편인데 요즘 일본 가수들은 상당히 밋밋해요. 어떻게 보면은 그냥 어디 아마추어 애들 데려다 놓고 하는 것 같고, 우리나라는 말 그대로 그냥 쟁쟁한 그런 뭐 프로급 애들 데려다 놓고 경쟁하는 <laughs> 그런 모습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가창력이나 뭐 무대 퍼포먼스나 춤이나 너무 월등히 차나는 거예요. 그런 거 보면 우리나라 엔터 산업이 아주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월등합니다. 그러다 보니 요즘 K한류, K한류 하면은 뭐 엔터 아닙니까? 뭐 아이돌 그룹. 이 아이돌 그룹 같은 거 보면은 역시 한국이 최고구나. 응? 한국. 아무리 뭐 잘한다 하더라도 외국에서 뭐 미국, 일본, 중국에서 잘한다 하더라도 우리 대한민국 엔터는 못 따라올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엔터 관련된 기업들 주가가 또 오르기도 많이 했죠. 뭐 BTS 같은 그런 아이돌 그룹이 또 뜨기도 했고.
하여튼 트로트 쪽도 장난이 아니에요. 요즘 트로트도 많으니까 이제 퓨전식으로 좀 바뀌어가지고 상당히 좀 변화의 흐름을 빨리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주 급속도로 변화하는 것 같습니다. 아주 신기하더라고요. 신기했습니다. 예전엔 그냥 뭐 트로트만 그냥 밋밋하게 그냥 듣기를 했었는데 이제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하여튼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제가 좀 흘러갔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기회 되시면은 한번 보세요. 뭐 그 현역가왕 끝났는데 뭐 영상 같은 데 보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마이진. 이 마이진의 노래가 괜찮대요. 보니까 뭐 몽당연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뭐 빈손도 잘 부르는 것 같고, 저는 그렇게 트로트 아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듣다 보니까 나름대로 매력이 있어서 좀 들어봤습니다. 지금 보니까 삼성은 그 갤럭시 링에 대한 그 베일이 이제 벗겨졌다, 뭐 그런 게 있어요. 갤럭시 링 이제 앞으로 이제 반지야, 이제 반지의 제왕 나오나? 그래서 삼성전자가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2024에서 새로운 웨어러블 제품이죠. 갤럭시 링을 최초로 전시를 하고 삼성 헬스랑 스마트싱스를 연결해서 편리해진 건강관리를 선보인답니다. 더불어서 갤럭시 AI 체험 공간에서 일상생활 속에 이 새로운 모바일 경험을 제공을 하는 거죠. B2B 고객 대상으로는 AI하고 소프트웨어 기반의 다양한 차세대 네트워크 기술을 이제 소개를 한다고 하네요. AI로 더 편리해진 우리 건강관리 과연 어떨까? 삼성은 지난 1월에 갤럭시 언팩 행사에서 영상을 통해서 처음 공개된 갤럭시 링의 실물 디자인을 최초로 전시했고, 삼성은 26일 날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리는 MWC 24에 참여를 해요. 여기서 피라 그란비아 전시장에서 528평 정도 규모의 전시관을 마련을 했다고 합니다. 연내 출시 예정인 갤럭시 링은 수면 중에서도 편하게 착용할 수 있고, 이 반지의 안쪽 면이 손가락을 감싸서 아주 세밀하게 건강 데이터 측정이 가능하다네요. 그리고 블랙하고 골드하고 실버 이 세 가지 색상 총 9개의 사이즈로 전시되는데, 이 관람객들은 실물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고, 다만 공식 출시 전까지 이 보안 등을 위해서 아크릴내 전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삼성은 이와 함께 향후 출시될 지능형 헬스 기능도 처음 소개했는데, 수면과 심장 박동 등 다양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사용자한테 개인화된 건강 가이드를 제공하는 My Vitality Score 사용 이거 있고요. 하여튼 사용자가 건강 관련 목표를 설정하면은 이를 독려하는 부스트 카드 등 새로운 헬스 기능을 통해서 삼성전자한테 최적화된 맞춤형 건강 경험을 제공할 예정이죠.
관람객들은 SmartThings를 통해서 보다 진화된 헬스 경험 그리고 삼성전자 제품 간의 매끄러운 연결 경험을 확인할 수 있고 집안에 설치된 SmartThings Station하고 이 연동된 조명이 설정된 시각에 맞춰서 켜지고 약을 먹어야 하는 시간에 알림을 제공하고 TV의 영상을 보면서 운동을 따라하는 동안 갤럭시 워치가 심박수랑 운동 시간을 동시에 측정해주는 등 건강을 위한 다양한 사용자 그런 시나리오가 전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시장 입구에는 대형 갤럭시 AI 그 조형물들이 관람객들을 맞이하고요. On-device AI로 새로워진 소통 방식 제공해가지고 실시간 통역 공간이 마련됩니다. 이 전시장에서는 갤럭시 S24 시리즈를 중심으로 갤럭시 북4나 갤럭시 탭 S9, 갤럭시 워치 6 등 갤럭시 전 제품을 소개하죠. 이 갤럭시 AI를 적용해가지고 S23 시리즈도 전시해서 이제 지난해 출시의 제품에서도 이 다양한 AI 기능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화면에서나 동그라미를 막 그리기만 하면은 아주 쉽고 빠르게 이 검색 가능한 Circle to Search 기능이 있고 이 복잡한 글을 간략하게 쉽게 정리해주는 노트 어시스트가 있어요. 노트 어시스트. 사진의 피사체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는 생성형 편집 등을 경험합니다. 강력한 카메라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이색 공간도 선보이는데 관람객들은 어두운 콘서트장 컨셉으로 꾸며진 무대 위 작은 피사체들을 확대해서 촬영할 수 있는 공간에서 AI 기반의 ProVisual 엔진으로 저조도에서 한층 안정된 사진과 영상을 제공하는 S24 시리즈의 Nightography 기능을 이제 체험할 수가 있어요. 갤럭시 북4 시리즈하고 S24 시리즈의 강력한 연결 경험도 확인이 가능한데 S24 시리즈에서 녹음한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한 후에 갤럭시 북4로 바로 전송해서 편집할 수 있고 PC에서 스마트폰에 저장된 연락처를 검색한 후 파일로 간편하게 이제 전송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B2B 고객의 차세대 네트워크 솔루션을 공개합니다. 한편 삼성은 글로벌 통신사업을 대상으로 네트워크 전시관을 별도로 마련하고 AI랑 이 소프트웨어 기반의 다양한 차세대 네트워크 솔루션도 소개하겠죠. 이렇게 AI가 자동으로 네트워크를 구축을 하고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최적화된 자원 배포 그리고 효율적인 운영을 지원하는 이 네트워크 자동화 솔루션을 비롯해서요. AI 기반의 에너지 자동 절감 솔루션과 이 5G 이 기지국의 성능과 효율을 향상해주는 차세대 소프트웨어 솔루션 등을 전시를 하는 거죠. 특히 삼성은 최신 5G 다중 입출력 기지국하고 소프트웨어 솔루션을 결합을 해서 이 사이트당 소모 전력을 기존 대비 약 30% 절감하면서도 데이터 처리 용량을 늘려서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서 발전 방향도 제시를 합니다. 이 밖에도 자체 개발한 고성능 신규 네트워크 칩셋 라인업이 있고요. 이 5G Advanced 규격을 지원하는 최신 기지국 등등 해서 이제 고성능, 소형, 저전력의 다양한 기지국을 라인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다양한 파트너들과 협업을 해서 이 클라우드 기반의 end to end 이 네트워크 솔루션을 이제 선보일 겁니다. End to end 이런 기술도 하는가 봅니다. 하여튼 뭐 다양한 그런 기술력, 제품 이제 보여줄 것 같아요, 삼성이. 이런 거 보면 참 삼성전자는 참 대단한 기업입니다. 무시할 수 없다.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다. 노태문이 아주 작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